인터파크 투어, 예, 6월 국내 숙박 live commerce 확대 편성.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휴장 이슈가 있죠. 예, 국경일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여행객이 지금, 예, 옮겨다니면서 여행을 즐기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예, 지금 2단계 거리두기 격상과 상관없이 지금 여행 수요가 굉장히 폭발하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아주 아주 이슈가 큽니다. 그래서 지금 제주 바닷가 그립죠. 예, 그러면서 지금 이 상품에 대한 부분들, 인터파크가 지금 바이오 업종하고 그 여행 수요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대목들, 뭐 참 좋은 여행, 예, 모두 투어, 하나 투어 등등해서 굉장히 또 크다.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예, 또 이제 카지노 관련해서 파라다이스, 강원랜드 관련해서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예, 앞으로 지금 여행 수요에 대한 폭등 굉장히 큰 이슈로 올라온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변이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상관없이 막 다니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정치권에서도 코로나 프리존을 만들자라는 대목들, 또 이제 이런 부분들도 있죠. 예, 그래서 너무나도 지금 국민들이, 예, 글로벌적으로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커버해 나갈지 굉장히 또 크다. 일단은 또 투트랙이다. 경제 지표에 대한 부분들을 올라가면서 이 지금 돌파 감염에 대한 이슈, 오늘 뭐 확진은, 예, 주말 이슈다가 400명대이긴 하지만, 예, 지금 혼합 변이에 대한 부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혼란스럽다라는 대목들, 예, 이 부분을 간과할 수 없겠죠. 예, 일단은 지금 여행주, 항공주, 또 이제 유가 상승 등등해서 지금 앞으로 전망이, 예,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일단 요 한 파트, 예, 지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또 이슈가 코빗 암호화폐 거래소 최초로 NFT 마켓 오픈. 예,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지금 안내드린 대로 지금 사기 이슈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개인이 공부를 해서 해야 되지 누구 말 따라서 투자하는 거 아니다. 예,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뭐 안 좋은 사건들이 너무 많은데 돈 거래 가족 간에도 이런 건 의미 없습니다. 개인이 해야 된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여러 가지 본인이 공부하고 체크를 해본 다음에 가야 되는 게 맞고요. 그러면서 지금 뭐 제가 안내드리지만은 뭐 절대적인 건 없겠습니다만은 NFT 요 세 개는 지금 이 암호화폐, 예, 널뛰기 하는 거와 다르게 이 가치가 부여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쭉 안내드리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한 부분들 나오면은 요거 엄청난 돈 벌 것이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삼성전자가 또 이제, 예, 이 암호화폐 지갑에 대한 NFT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이제 앞으로는 예술 작품에 대한 부분들 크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백남준, 예, 아트, 또 이제 이세돌 구단 그 알파고하고 했던 부분들, 그리고 이제 어린아이들 손가락 깨물고 뭐 이런 부분들, 계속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누구나 지금 다 할 수 있는, 예, 지금 이런 NFT 시장이 조성이 되고 거래가 또 활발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억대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laughs> 굉장히 의아스럽죠. 예, 하지만 앞으로 이런 것들이 활발해질 것이다. 그래서 지금 프로 야구단이 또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예, 이런 부분들 또 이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또 이제 EPL 축구, 우리 이제 쉽게 말해서 유니폼 굉장히 많이 입죠. 그래서 지금 박지성 선수가 활동 한참 했을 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예, 돌풍 불었습니다. 지금 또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예, 이것도 유니폼, 예, 또 모자, 이런 거, 재킷, 축구화 이런 것들, 사인 들어간 것들 앞으로 굉장히 또 클 것이고, 이게 또 왜 중요하냐? 메타버스에 접목이 된다. 요 대목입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안에서 나의 세계가 있고, 그 안에서 지금 예전 싸이월드 같이 그 안에서 이제 도토리로 구매하는 것처럼 NFT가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구찌도 사입고 나이키도 사입고 이제 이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 생태계를 누가 만들고 요 안에서 누가 돈을 많이 벌 것이냐, 사이즈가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기업이고 중소기업이고 벤처기업이고 요 메타버스 장악하기 위해서, 이 코인 만드는 거 장악하는 거 위해서 지금 밤낮 지금, 예, 연구를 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아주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앞으로 메타버스하고 NFT 이 시장에 대한 부분은 뗄래야 뗄 수가 없다. 라는 대목. 예. 아주 굉장히 중요한 한 파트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거래하는 부분들 굉장히 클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림 그리시는 분들, 뭐 또는 음원, 예, 등등해서 이런 뭐 작품의 세계, 예, 지금 하시는 분들 굉장히 관심 갖고 이쪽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굉장한 테크가 되지 않을까. 재테크 개념이든 주업이 되든, 예, 요 대목들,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분당 서울대병원 흉부외과 메타버스 surgery, 예, 수술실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수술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뭐 CCTV 이슈가 있었죠. 예, 이재명 지사 굉장한 공약 중에 하나였는데, 앞으로 지금 이런 부분들이 또 메타버스로 또 구현이 될 것이다. 그래서 분당 서울대병원에 대한 부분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 시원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가상현실 VR, 증강현실 AR, 혼합현실 MR, 그리고 확장현실 XR, 이거 다 시험 문제죠. <laughs> 예, 굉장히 복잡한데, 예, 이 용어에 대한 부분들, 예, 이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앞으로 지금 이렇게, 예, 구현이 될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병원마다, 예, 이 메타버스를 이제 만들어서 홈페이지 같이, 예, 지금 이런 것들을 구현하지 않을까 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이 관련한 안경, 뭐 등등해서 굉장히 또 클 것이다. 또 이제 이 수요에 대한 부분들, 이 확장성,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올해도 중요하지만 내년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굉장히 또 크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메타버스하고 NFT 토큰에 대한 부분들 요거는 지금 잊지 마시라 라는 대목들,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도 굉장히 또 중요한 대목이다 라고 보여줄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요 대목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백신 치료제 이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동남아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죠. 그래서 일단은 대만도 굉장히 또 큰데 지금 쭉 보시면 베트남에서 영국인도 섞인 혼합 변이가 나왔다 라는 대목. 이게 왜 중요하냐, 이제 공기 전염이 굉장히 빠르다라는 대목들, 기존 변이보다 빠르게 전파가 되고, 지금 백신 접종으로 노마스크 감액 파티 즐겼던 영국이 지금 다시 봉쇄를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인도 변이 환자로 늘었다 4,000명대, 아주 아주 이슈가 큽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가다가 또 올 수도 겪으면서 또 빠질 수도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와 각국 정부가 긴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WH가 영국, 남아공, 브라질, 인도발 변이를 우려되는 변이 바이러스 VOC, 이것도 지금 시험 문제죠. 예. 그래서 VOC로 지정해 관찰하고 있는 가운데 아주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딱 잘 나온 그림이죠. 예, 일단 영국, 남아공, 인도, 브라질, 지금 변이 창궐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혼합 변이가 이제 베트남을 중심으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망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 항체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요거에 대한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백신 맞아도 능사가 아닙니다. 이걸 뭘로 고칩니까? 예. 근데 지금 자꾸 백신만 너무 강조하는 기사들이 많은데 그러지 않다. 지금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이거 살려야 된다. 그래서 지금 GSK가 지금 승인이 났죠. 예, 그래서 경증하고 중증 같이 이제 two track으로 가겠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앞으로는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이 완전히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다. 이거 막히면 경제 막히고 물동량 막히고 서비스업 다 죽고 여행업 다 죽고, 예, 실질적으로 하나투어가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죠. 예, 사옥을 팔고 뭐 엄청납니다. 예, 지금은 뭐 여행수요가 또 있지만 이거는 또 지켜봐야 될 대목이고, 예. 그래서 누적 환자가 이렇게 지금 절반 이상이 4월 이후에 발생을 했다라는 부분들, 요것만 해도 이미 사태의 심각성을 볼 수 있는 대목이다. 사망자는 47명이다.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영국발, 인도발을 포함해 변이 바이러스 7종이 확인이 됐다. 이게 밑줄짝이죠. 예, 변이 7종. 그래서 변이 창궐에 대한 이슈가 여기 작지 않다라는 대목들, 절대 간과하지 말자라는 대목들. 그 일본의 경우도 감염력이 1.5배 센 영국발 변이가 확산하면서 지금 7,000명대로 폭증을 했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일본도 항체 치료제 구매 이슈가 있죠. 예, 구매 이슈로다가 앞으로 지금 요거는 팔려나갈 수밖에 없다. 안 팔리면 이걸 뭘로 대응을 할 것이냐. 차선책이 없는데, 예, 요 대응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 또 이제 바이오 코리아에서 글로벌 3상 결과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클 것이고, 그러면서 나온 게 지금 독일 연구진, 예, 램시마, 지금 효과 이상 돌립에 대한 부분, 예, 헬스케어 헝가리 법인 시험약 제공, 예나 프리드리히실러 대학교 88명 대상, 그래서 종양 괴사 인자, 램시마, 지금 굉장히 익숙하죠. 예. 중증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유럽 임상에 돌입을 했다. 그래서 유의성을 확인하면은 램시마 처방에 사용할 수 있는 근거 데이터로 활용할 수 있을 전망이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10개 의료기관에서 성인 피험자 88명 대상으로 진행을 한다. 그래서 헝가리 법인이 시험약 램시마를 제공을 하고 유럽 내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임상을 할 것이다 라는 대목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6월 글로벌 임상 데이터 나오고 EMA rolling review 이슈가 있죠. 예, 그래서 이 승인 나고 그 다음 어디죠? FDA죠. 그래서 이게 단계로 이어지는 지금 3단 콤보가 예정이 돼 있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제외하고서라도 지금 램시마 유플라이마 이슈가 굉장히 또 큰데, 앞으로 지금 치료제 명가로서 완전히 지금 공고히 갖추겠다라는 대목들, 이 공신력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죠. 예. 그래서 인플렉시맵의 효능 평가를 포함해서 이환율 및 예후에 대한 효능 평가, 또 이제 면역 반응에 대한 효능 평가, 심근병증 발생률에 대한 효능 평가. 그래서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리제네론, GSK, 일라이릴리보다 렉키로나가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다 라는 내용들. 예, 지금 우리나라 제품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거는 데이터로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처방 기준에 대한 부분이 이제 유럽이 좀 완화돼 있다 보니까 앞으로 요거는 더 많은 계층에게 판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예, 그래서 항체 치료제는 뭐 이제 외국에서 굉장히 또 정부에서 공익 광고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하는 부분이고, 계속적으로 지금 이 수요에 대한 부분들 중요성, 예, 뭐 치료제 연합군이 나와서 앞으로 승인 내고 CMO 생산 돌리고, 예, 지금 수요가 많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공동으로 선 구매를 해서 완전히 이걸 쟁여놓고 기반 다 끄겠다. 화이자 지금 쟁여놓은 것처럼 앞으로 이제 그렇게 가지 않을까.
일단은 굉장히 좋은 전망이다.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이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은 작지 않다. 그리고 그걸 재개하고서라도 이 치료제에 대해서 너무 이 주가 반응이나 너무 약한 거 아니냐라는 대목들. 예, 지금 이거 2호 치료제는 거의 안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미 지금 항체 치료제가 장악을 했는데, 예, 지금 녹십자 뭐 등등해서 나온다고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 근데 아직까지, 예, 지금 못 나오고 미끄러지기도 하고, 종근당, 녹십자 등등해서 아주 아주 이슈가 크다. 뭐 대웅제약 뭐 등등해서 많이 있죠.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경구용으로 넘어갈 텐데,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예, 좋은 약, 지금 렉키로나를 배제할 수 없다라는 대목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금 치료제 플랫폼, 그리고 이제 큐어백 CMO까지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좋은 그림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과거에 우리가 지금 동네에서 우물 물 마셔도 아무 문제 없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거나 먹으면 큰일 나고, 그만큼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 바이오 업종이 중요하죠. 예, 수명도 늘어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셀트리온에 대한 미래, 예, 굉장히 또 긍정적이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얼마나 또 팔려나갈지, 예, 또 이 생명을 구하는 이 바이오 시장에 대한 부분들, 예, 그 중심에, 예, 또 들어가 있지 않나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